자, 우리 한화이글스가 지금 52승 33패입니다. 2무고요. 자, 승률이 6할 1푼 1이에요. 자, 연속 6연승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단하죠. 예, 한화이글스가 이렇게 1위를 하고 있는 게 아마 정말 오래간만입니다, 여러분. 예. 자, 우리 한화이글스가 지금 1위를 하고 있다. 그리고 2위 LG랑 4게임 반차입니다. 자, 이러면 우리 한화이글스가 1위를 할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거 제가 한번 거듭 말씀드려요. 예. 자, 폰세입니다. 자, 폰세가 ERA가 1.95예요, 여러분. 아, 정말 대단합니다. 예, 폰세, 갓 폰세다. 예, 참. 아, 우리 팀에 어떻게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그죠? 일본 리그 있을 때 어떻게 접촉해서 왔는지 모르겠지만 다들 걱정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뒷얘기 아세요, 여러분? 혹시? 폰세 데려올 때 뒷얘기 아세요? 아세요? 뒷얘기. 단장들이 다 모이잖아요. 일본에 거의 와서 그 단장들이 일본에서 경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죠? 예, 다들 이제 흩어졌다가 외국 다, 뭐 미국, 뭐 호주, 예, 그죠? 예, 뭐 어쩌기 저기 가 있다가 일본으로 다 모여서 연습 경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 단장들이 다 걱정했대요. 한화가 폰세를 계약을 하니까 다 걱정했다는 거야. 너 다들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부상이 있는데 저 선수를 데려간다고 다들 걱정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자, 승입니다, 여러분. 승. 자, 폰세, 네, 승이에요. 네. 자, 11승입니다. 패가 없죠, 폰세. 예, 11승. 예, 1위입니다. 예. 자, 지금 2관왕이에요, 지금. 예. 자, 탈삼진입니다. 자, 161개예요. 자, 상관왕이에요, 일단. <laughs> 자, 상관왕. <laughs> 상관왕. 예. 예, 상관왕입니다. 예, 폰세 지금 탈삼진이 161개예요. 자, 2위가 150개. 우리 와이스가 126개입니다. 4위예요. 다음 거. 자, WHIP라고 하죠, 여러분. 예. 자, 0.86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WHIP. 자, 앤더슨이 0.99예요. 자, 와이스 또 있죠. 와이스. 내일도 있고 와이스. 자, 와이스가 또 있습니다. 1.02입니다. 자, 4관왕이야. 4관왕. <laughs> 일단 4관왕이에요. 자, WAR입니다. 이거는 투수 쪽이에요, 여러분. 예, 야수가 있고 투수가 있어요. 자, WAR. 자, 5.06입니다. 이거는 높아야 돼. 이거는 높아야 좋은 거예요, 여러분. 예, 반대로 하면 안 돼. 예, 지금 자, 5관왕이야. <laughs> 자, 앤더슨이 4.06이에요. 아, 그리고 네일이 3.6 하나고요. 자, 후라도가 3.18입니다. 자, 5관왕이에요, 일단. 자, 5관왕.
<laughs> 이건 괴물이야. 괴물. 그러니까 메이저에서 탐낼 수밖에 없다. 지금 KBO 리그에서 지금 씹어먹고 있습니다. 폰세가. 자, 5관왕. 자, 그리고 자, 문현빈 선수입니다. 자, 기록을 먼저 볼게요, 여러분. 자, 지금 아직 이제 됐습니다. 자, 타율이 시즌 타율입니다. 3할 2푼 4리예요. 홈런이 9개고요. 안타가 102개입니다. 전반기 끝났는데 102개. 저도 전반기 끝나고 100개를 친 적이 있나 저도 기록을 찾아봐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그때는 우리가 경기 수가 많지가 않아가지고 어떤지 모르겠는데 아마 100개 친 적은 있을 겁니다. 한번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 여러분. 만약에 기록이 있으면 한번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제가 전반기 끝나기 전에 100개를 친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가물가물합니다. 예. 자, 그렇고요. 타점이 46개입니다. 제가 타점 얘기를 했죠. 문현빈 선수가 타점을 100개를 할 수 있는 그런 타점 생산 능력이 있다고, 클러치 능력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득점이 41개고요. 도루가 15개입니다. 예, 뭐 도루도 잘해요. 발도 빠릅니다. 자, 출루율이 3할 7푼 1이에요. 예, 그리고 OPS가 0.848입니다. 요렇게. 자, 안타가 공동 2위고요. 타율이 4위입니다. 자, 그리고 OPS가 10이고요. 지금은 타율입니다. 자, 타율이 4위예요, 여러분. 자, 안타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안타. 예, 안타. 현빈이가 102개로 2위예요. 자, 그리고 이제 장타율입니다, 여러분. 장타율. 예, 장타율이 10이에요. 예. OPS입니다, 여러분. 자, OPS가 10입니다. OPS가 0.848입니다. 타자 WAR입니다, 여러분. 자, 현빈이가 17입니다. 17이 2.56이고요. 예, 정말 이 어린 나이에 이 선수가 얼마나 잘하고 있는가를 여러분들 좀 기억해 주세요. 정말 김서현 선수가 작년하고는 너무 던지는 게 달라서 여러분, 그죠? 아마 다들 깜짝깜짝 놀랐을 겁니다. 예. 서현이가 정말 작년에는 정말 마음고생 많이 하고 폼 뭐 고치느라고 제가 작년에도 그렇게 얘기했어요. 굳이 폼 뜯어 고칠 필요가 없다. 왜? 아니 155km 막 160km 나오는데 무슨 폼을 뜯어 고쳐. 예, 뭐 부상 때문에 그럴 수 있는데 굳이 스피드를 죽여가면서 그럴 필요는 없다고 제가 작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김서현입니다. 자, 세이브 22개입니다. 자, 그래서 순위가 4위예요. 예, 그리고 김서현 선수입니다. 자, ERA가 1.55예요. 자, 올 시즌 정말 잘한 선수들을 지금 계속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1승 1패고요. 자, 40이닝을 투구를 했습니다. 삼진이 49개고요. 안타 28개, 피홈런 1개, 볼넷이 20개입니다. 자, WHIP가 1.18이에요.
아무튼 이 김서현 선수가 작년하고 올해하고는 완전히 다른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기록 면에서도 그렇고 작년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마음고생 정말 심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한승엽 선수를 볼게요, 여러분. 자, 작년하고 한승엽 선수가 정말 달라졌어요, 여러분. 자, 한승엽 선수입니다. 자, ERA가 2.40입니다. 우리 필승 조죠. 자, 2승 2패고요. 41이닝 투구를 했어요. 자, 삼진이 32개고요. 피안타가 35개, 피홈 3개, 볼넷 18개, WHIP가 1.28입니다. 자, 범수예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이 그 폭탄이라고 하는 범수. 자, 김범수 선수입니다, 여러분. 김범수 선수. 여러분들이 폭탄이라고 맨날 놀리던 김범수. 올해는 정말 다르죠. 자, 예. 자, ERA가 1.52입니다, 여러분. 예. 1.52예요, ERA가 여러분. 이거 자체만으로 놀랍다. 예. 이 자체만으로. 예. 자, 1승을 기록하고 있고요. 자, 23이닝을 투구했어요. 왜냐면 범수가 긴 이닝을 잘 안 던지죠. 그죠? 예. 좌타자 이제 전담하면서 던지는 그런 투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홈런을 허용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맨날 뭐 작년에 제가 얘기 들은 거는 뭐 던지면 홈런이다 그랬는데 홈런이 하나도 없습니다. 허용하지 않았다. 홈런을. 피홈런이 없습니다. 자, 볼넷이 11개고요. 자, WHIP가 1.10입니다. 요렇게. 자, 박상원입니다, 여러분. <laughs> 자, 박상원 선수입니다, 여러분. 자, ERA가 3.09입니다. 자, 4승 3패고요. 자, 43이닝 투구했습니다. 삼진이 30개고요. 피안타가 39개, 피홈런 3개예요. 자, 볼넷이 14개고요. 자, WHIP가 1.21입니다. 자, 고라니에요. 자, 우리 선수, 우리 팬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고라니, 독독키라고 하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우리 박상원 선수입니다. 정말 열심히 던지고 있죠. 그죠? 우리가 한화이글스가 지금 1위를 하고 있는 이유는 아까 얘기했던 김서현, 김범수, 그리고 박상원, 한승엽 이 선수들이 정말 잘해서 중간에서 정말 잘 버텨줘서 우리 한화이글스가 지금 1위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자, 라이언 와이스입니다. 우리 원투 펀치 중에 두 번째 에이스예요. 자, 아까 폰세로 봤고요. 자, 선발 투수입니다. 자, ERA가 3.07입니다. 뭐 ERA가 좀 다르죠. 폰세하고. 자, 10승 3패. 자, 108이닝 던졌어요. 삼진이 126개고요. 자, 피안타 84개. 피홈런이 10개입니다. 자, 볼넷이 27개. 자, WHIP가 1.02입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에이스 라이언 와이스예요. 예, 원투펀치. 그리고 우리 와이스는 스위퍼가 이제 장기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좌타자가 나오면 스위퍼는요, 웬만하면 안 던지는 게 좋아. 보여주긴 해도 웬만하면 안 던지는 게 좋아요. 스위퍼는 나가다 걸리니까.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와이스는 좌타자가 나오면 커브하고 체인지업을 던져야 된다. 바깥쪽 싱커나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와이스도 보니까 제가 얘기한 거랑 거의 비슷할 거예요. 그리고 이재원 포수가 커브를 많이 던져요. 그죠? 예. 커브를 많이 던지면서 좌타자를 상대를 하는 모습이 보였고요. 그리고 우타자가 나오면 이제 스위퍼를 많이 던지고 그렇게 가더라고요. 예. 국내 이제 에이스 투수라면 이제 에이스 투수죠. 자, 문동주 투수입니다. 자, 국내 에이스. 예, 문동주 선수. 여러분들이 뭐 좋아하시는 뭐 투수잖아요. 그죠? 자, 문동주 선수입니다. 자, ERA가 자, 3.75고요. 자, 7승을 했어요. 자, 패가 3패고요. 자, 72이닝 투구를 했습니다. 자, 이닝 수가 많이 모자르죠. 예, 우리 저기 폰세하고 와이스보다는 이닝 수가 많이 모자라요. 100이닝 아직 던지를 못했으니까. 자, 삼진이 77개, 자, 피안타가 65개, 피홈런이 3개고요. 자, 볼넷이 20개고요. 자, WHIP가 1.18입니다. 요렇게. 예. 자, 문동주 선수가 그래도 올 시즌 부상 없이 한 번은 쉬었지만 부상 없이 계속 잘 던졌으면 좋겠어요. 예. 자, 조동호 선수예요. 아까 내가 조동호 선수까지 내가 준서까지 했나 모르겠네. 자, 조동호 선수입니다. 예, 너무 좋아서 제가 한번 뽑아봤어요. 자, ERA가 3.05입니다. 자, 그리고 2승을 하고 있고요. 자, 38이닝 던졌어요. 좌안이기 때문에 이닝을 많이 소화를 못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그죠? 좌타자 스페셜로 거의 나가니까. 예, 근데 올해 조동호 선수는 정말 롱도 나가고 숏도 나가고, 그리고 이 선수 이따가 얘기하겠지만 이따 얘기할게요. 자, 삼진이 21개, 자, 피안타 47개, 자, 피홈런이 2개고요. 자, 볼넷이 17개, WHIP가 1.67입니다. 자, 이 선수 나오면 제가 항상 얘기를 하죠. 정말 심장이 튼튼한 선수라고 제가 말합니다. 예, 떨림이 없는 것 같다라고. 예, 떨림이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이 선수 정말 이 선수 나오면 뭐 컨트롤이 정말 뛰어나서 뭐 항상 얘기하는 우리가 이제 끄트머리라고 얘기하죠. 예. 컨트롤이 기가 막혀서 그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예.
조동 선수가 뭐 컨트롤이 좋아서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근데 이 선수는 그냥 가운데 던져요. 예, 그냥 가운데 던집니다. 그냥 가운데 던지고 그다음에 뭘 할 줄 아냐면 슬라이더를 넣었다 뺐다를 잘해요. 예. 상황을 아는 것 같아요. 상황을 알면서 공을 던져요. 그러니까 타자가 칠 건지 안 칠 건지 그런 걸 잘 아는 것 같아요. 본인 스스로가. 포수만 믿지 않고, 예, 본인 스스로가 그런 걸 아는 것 같아요.